여기 암컷도 수컷도 아니며 어릴 땐 활발하게 헤엄치면서 살다가 어느정도 자랐을 때 자기의 뇌를 먹어버리고 방구석 생활을 하는 특이한 생명체가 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 생명체를 날로 먹기도 하고 밥에 비벼 먹기도 하며 심지어는 알맹이를 꺼낸 다음 술잔으로 써먹기까지 한다. 바로 이번 영상의 주인공인 멍게라는 녀석이다. 멍게는 멍게과 멍게속에 속하는 해산물로 우렁쉥이라고도 한다. 10에서 20cm 정도 되는 크기에 우리나라의 전 연근해에 서식하며 전 세계적으로 1500여 종가량이 살고 있다. 본래 우렁쉥이란 이름이 표준어이고 멍게라는 이름은 경상도 사투리였으나 일반인들 사이에서 멍게라는 표현이 더 널리 쓰이게 되면서 표준말 사정원칙에 따라 멍게가 복수 표준어로 지정되게 되었다. 과거엔 주로 채취되던 해안지방이나 그 인근에서만 먹던 로컬 푸드 중에 하나였으나 1950년 6.25 전쟁으로 인해 전국적으로 널리 퍼지기 시작하였고 이후 시대가 흐름에 따라 멍게 양식이 보편되기 시작하면서 국민적인 해산물로 자리잡게 되었다. 영상 초반에서 반짝 언급했듯이 멍게의 생체적인 특징과 성장 과정은 매우 특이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멍게는 한 개체가 정소와 난소를 모두 가지고 있는 자웅동체 생물이며 유생 시절엔 올챙이 같은 생김새를 하고 여느 물고기들과 비슷하게 바닷속을 헤엄쳐가며 살아간다. 그러던 와중 성장 과정에서 변태를 거치며 바닥에 뿌리를 내리고 정착하게 되는데 바로 이때 눈, 근육, 신경, 지느러미, 척추, 심지어 뇌까지 유생 시절에 가지고 있었던 상당한 수준의 고등기관을 스스로 소화시켜 먹어버리고 만다. 멍게가 이렇듯 마치 퇴화와 같은 과정을 거치는 이유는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살아가기 때문인데 유생 시절일 땐 뇌를 이용해서 열심히 먹이를 찾아다니지만 성체가 돼서 정착한 이후 물을 빨아들이면서 흘러들어오는 먹이만 잡아먹기 때문에 구태여 에너지 소모가 많은 뇌를 필요로 하지 않은 것이다. 인간의 뇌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멍게의 이러한 퇴화 과정을 참고해서 뇌기능과 운동 능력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연구를 하였고 인류의 높은 지능에 대한 반증으로 다른 동물들보다 월등히 다양하고 복잡한 운동 수행 능력을 꼽기도 하였다. 멍게는 마치 바다 향기와 같은 독특하고 개성 있는 풍미를 가진 것으로 유명한데 이는 불포화 알코올 성분인 신티올 때문이며 숙취 해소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라고 한다. 특히 멍게에는 글리코겐이란 성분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글리코겐의 경우 우리 몸에서 포도당으로 변환하여 에너지로 사용하는 다당류 물질이기 때문에 피로회복 효과가 매우 좋은 편이다. 또한 글리코겐 함량이 많을수록 맛이 더욱 좋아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멍게에게서 글리코겐 함량이 높아지는 여름 시즌이 가장 맛있는 제철이라고 한다. 신선한 멍게는 특유의 풍미와 식감을 그대로 즐길 수 있게 회를 떠서 먹거나 밥과 함께 채소와 양념을 곁들인 비빔밥을 해먹기도 한다. 멍게의 일종인 돌멍게의 경우 일반적인 멍게보다 맛과 향이 더 진한 편인데 반으로 잘라서 살을 걷어낸 다음 빈 속에다가 술을 따라서 술잔으로 사용한다고 한다. 이렇게 마실 경우 앞서 말했던 신티올과 같은 멍게의 표피에 있던 여러 성분들이 술에 섞임으로 멍게의 진한 풍미를 느낄 수 있고 약간의 알코올 분해 효과 또한 생긴다고 한다.